아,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기가 있군요, 역시.
예.
예.
오.
아, 예. 저희가 보통 들어오면 소파에 앉는데
네.
그러니까 저희 여기서 해도 되나요?
오늘은 특이하게 이렇게 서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할까요?
근데 조금만 앞으로 와서 이렇게 빛을 받으면서 네.
앞으로 올까요? 예.
아우, 일단 너무 늦은 시간에 찾아서
아, 아니에요.
아유,
죄송합니다.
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아니, 옆에 계신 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인상이 너무
네,
예.
좋으시네요.
저희
감사합니다.
예.
남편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서현진 씨 남편 송재진입니다.
지금 얼었어.
아유, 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를 전공하고 있는데,
네.
아, 이비인후과 의사 선생님이시래요.
아, 의사 선생님이시구나. 아, 그럼 오늘 진료는 어떻게 하시고?
예.
외래 진료 끝나고 열심히 달려왔어요.
예.
아, 아이고, 예.
그러시구나.
아유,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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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얼굴 빨개져가지고.
아, 진짜.
예.
괜찮아, 얼지 마.
그래, 화이팅.
아니, 근데 일단 뭐 다 둘러보진 않았지만
네.
예.
대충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데만 봐도
예.
엄청 깔끔해.
뭐가 너무 없는데요?
그래요?
아니, 사실 이것만 없으면요.
네.
야.
전혀 아이 있는 집이라는 생각이, 벽도 지금 아이 사진도 없고 결혼 사진도 없고 너무 깨끗해.
예. 깨끗하고. 결혼 사진도 없고. 왜요? 왜 웃으세요?
너무 없죠?
아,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요.
아니,
원래 그런 걸 좋아하세요?
원래 저 좀 미니멀리스트 스타일이거든요.
아, 겉에. 아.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없어 보이는데 이게 눈에 거슬리는 걸 지금 다 어디론가 이게 넣어놨어요.
아.
사실 이 집이 좀 저희 아파트가 좀 오래된 아파트인데 이 위에 보시면 몰딩이랑 뭐 요런 데 이렇게 가운데 한가운데 몰딩 이런 거 보시면
예. 네. 예.
아, 조금 막 깨져 있고 하네요.
굉장히 옛날 스타일 집이에요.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뭔가 이렇게 좀 활동하는데 동선 같은 게 좀 안 맞아요.
아.
저의 스타일이랑. 또 옛날 집이다 보니까 아까 옷 어디, 다 무슨 물건 어디 갔어요
예.
예.
그러셨잖아요. 그런 거를 넣을 수 있는 광이 되게
광이요?
광이요?
그런 광이 되게 많아요.
광은 시골집에나 있는 광이라고 그러는데.
광이. 정말 광이라고 해서 문을 열면 이렇게 깊이 들어가는 광이.
아, 근데 웬만한 팬트리 이런 거?
팬트리 없어요.
팬트리 없고.
다 광.
다 그런 거 있잖아요. 잡동사니 방, 잡동사니 공간.
다 광. 그러니까 때려 넣은 데가 너무 많아.
그럼요.
다 때려 넣었어요, 진짜. 다.
그래요?
아, 저희가 그 광 활용을 참 잘하거든요.
예.
일단 한번.
최고.
예.